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가양칠 복지관 소속 청소년 동아리 메아리입니다. 환경오염에 대해 지역 주민들에게 작은 실천을 나누고자 줍깅 챌린지를 진행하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저도 저희 동네를 돌면서 줍깅 활동에 참여해보려고 합니다.
지구를 지키는 챌린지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줍깅 활동을 해보면서 길거리에 쓰레기가 너무 많다는 것을 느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동참해서 환경오염을 줄이는 한 걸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와 함께 나와서 줍깅 챌린지를 진행하니까 왠지 저희 동네를 위해 깨끗이 청소하는 기분이 들어서 뿌듯했어요.
운 쓰레기는 이렇게 분리수거를 해서 버려야 합니다. 이런 작은 실천으로 환경오염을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챌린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지구를 지키는.
천! 함께해요!